고려의 대외관계와 무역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무역입니다. 대외관계적으로 송나라와 가장 친했지만 거란, 여진, 일본과도 경제적, 문화적으로 교류를 활발히 했습니다. 심지어 아라비아 상인들과도 교-, 교류를 많이 했습니다. 무역활동의 중심지는 바로 벽란도였습니다. 벽란은 바로 무역 중심지로서 아라비아 상인들이 여기에서 코리아, 고려를 따서 코리아라고 불리어지게 되었습니다. 거란의 침입. 거란은 고려 초기부터 사이가 안 좋았습니다. 왜냐하면 거란은 고려의 위에 있던 발해라는 우리나라의 옛 영토를 차지해버렸기 때문입니다. 거란은 송나라와 친하고 우리 거란과 친하지 않는다라는 이유로 세 번에 걸쳐서 쳐들어왔습니다. 첫 번째는 서희가 외교적으로 담판을 지어서 물리쳤습니다. 외교적으로 담판을 지었을 뿐만 아니라 강동 육주라는 땅까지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나라가 일곱 차례 전투의 끝에 겨우겨우 물리치게 되었습니다. 삼 차 때 쳐들어왔을 땐 강감찬 장군이 귀주에서 수많은 거란 군사를 물리치는 귀주대첩을 성공하여 거란이 격퇴당하였습니다. 윤관의 여진 정벌. 윤관은 여진족들이 기마부대를 중심으로 해서 쳐들어오기 때문에 윤관도 별무반이라는 특수부대, 즉 기마부대를 중심으로 해서 여진족들을 물리쳤습니다. 그리고 구성을 쌓아서 여진족들이 더 이상 우리나라를 쳐들어오지 못하게 막았습니다. 몽골의 침략. 몽골은 전 세계를 지배하면서 고려도 역시 쳐들어오게 되었어요. 총 세 번에 걸쳐서 쳐들어왔는데 일 차 때는 충주성에서 막았습니다. 하지만 무서운 몽골 군사들을 피하기 위해서 강화도라는 섬으로 도읍을 이전하게 됩니다. 이 차, 삼 차 때도 몽골 군사들이 쳐들어오지만 큰 피해를 입었어요. 그, 그렇지만 강화도를 점령하지 못해서 결국에는 물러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너무나 수많은 피해로 인해서 더 이상 전쟁을 할 수가 없게 되었어요. 그래서 조정에서는 항복을 하게 되었는데 배중손이라는 사람이 삼별초라는 부대를 만들어서 조정 항복에 반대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항쟁하게 되었는데요. 어쨌든 조정은 항복하게 되었고 몽골에선 간섭을 받기 시작하였습니다. 고려의 대외관계는 무역에선 송나라와 가장 친했고 여진, 일본, 아라비아 상인과도 교류를 하였습니다. 거란은 총 삼 차에 걸쳐서 일 차 때는 서희의 담판, 삼 차 때는 강감찬의 귀주대첩으로 물리쳤습니다. 윤관은 별무반이라는 부대를 만들어서 여진을 정벌하고 구성을 쌓았습니다. 몽골은 총 삼 차에 걸쳐서 쳐들어왔고 우리는 강화도로 도읍을 이전했지만 결국에는 항복하게 되었고 끝까지 배중손은 삼별초라는 부대를 만들어서 항쟁하였습니다. 몽골에 항복한 결과 우리는 간섭, 몽골로부터 간섭을 약 백 년간 받게 됩니다. 이상 고려의 대외관계와 무역이었습니다.